아이고 죽겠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내 새벽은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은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놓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언제 문 열 거니 저기는? 나 그리울 때, 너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르는 노래, 내가 잘난 사람도 지가 못난 사람도 어차피 공짝이라네. 공짜 공짜자 공짜 내 박자 속에 한 구절 한 고비 꺾어 넘을 때 우리의 사연을 담는 울고 웃는 인생사 소설 같은 세상사 세상사 모두가 내 박자 쿵짝. 예, 안녕하십니까, 땡깡입니다. 아, 오늘은요 어, 안성 시내에 나왔어요. 한 바퀴 한번 돌려볼까요? 자, 오, 요렇게 깔아놨습니다. 요렇게 깔아놨어요. 자, 아, 아주 제대로 깔아놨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어쨌든 그렇고요. 오늘은 어떤 영상을 어, 예, 보이시죠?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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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요게 머케인 와이드 휠이라 그래가지고 인터넷에 치면 좀 이렇게 가격대가 칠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요거 한 칠십만 원 되나? 신품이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것을 요놈을요, 그 중고 카페에서 어 오만 원에 집어왔습니다. 안 간대요. 안 가봐요. 지가 뭐 배터리밖에 더 이상 있겠습니까? 일반인들은 조금 하기가 힘든데 이 땡깡이가 요것을 한번 가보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해요. 옷 좀 벗을까? 아이고 죽겠네. 와, 이거 어떻게 하냐. 최대한 어떻게 잘 보이게 해서 해보겠습니다. 아, 보여드리면서 하려 그러니까 힘들긴 한데 해볼게요. 해볼게요. 아, 가만히 있어봐. 아, 저 육각렌치가 들어가냐? 나한테 육각렌치가 있나?
Already, many of the mutants disguised as human beings are walking the streets of Earth City. The, the, the streets of Earth City. The, the, the streets of Earth City.
아, 이렇게 간단하게 생겼습니다. 아, 보시면 음, 좀 더 가까이 볼게요. 잘 보이시죠? 간단하게 생겼어요. 아, 기존에 기존에 배터리가 이것이 들어있었어요. 이렇게 이것이 들어있었는데 어, 이걸 제가 이 전압을 체크해 보니까 몇 볼트가 나오냐? 요렇게 육 점 육 볼트가 나와요. 예, 보이시죠? 이러니까 당연히 힘이 없고 안 가지. 이거 이제 배가 불러 터졌어요. 이게 여기 보시면 어, 사십팔 볼트 사 점 사 암페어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스펙이 있어. 그래서 제가 이 배터리를 여기 전용으로 살라 그러니까 상당히 비싸요. 몇십만 원 해고로 막 오십만 원, 육십만 원 하더라고 이게. 그래서 제가 직구를 통해서 바로 오늘 따끈따끈하게 왔습니다. 오, 이렇게 생겼어요. 생겼는데 이제 이것은 전압이 제대로 나오겠죠? 한번 재볼게요. 보이시나요? 어, 사십구 점 팔 볼트 뜹니다. 사십구 점 팔, 사십구 점 팔. 제대로 됐죠. 그러면 에, 여기가 출력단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놓고요. 어려울 게 없어요. 그냥 이렇게 넣어. 가만히 있어봐. 뭘 풀로 붙일까? 뭐 어려울 게 크게 없습니다. 이게 엑스티 육십 단자인데요. 똑같아요. 이렇게. 어쩌면 이렇게 잘 맞니? 응? 뭐 크게 어려울 것도 없습니다. 요것을 가만히 있어보자. 아이고, 요 놈을 에... 어디 보자. 여기까지 끌어야 되는데 요걸 조금 개조할 필요가 있어요. 요걸 제가 약간 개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스위치단이 일단 안 맞기 때문에 에, 기존 걸 그대로 살리면서 할게요. 음. 개조를 하면 될 거 아니에요.
이것이 기존 건데요. 어, 잘 보이나? 이것이 기존 건데 자르겠습니다. 톡! 이 잘라버렸어요. 나중에 재활용 업체에다 줘야지. 또 뭐 없냐? 그거 무조건 공구발이야, 공구발. 공구가 있어야지. 이런 거 있어야지, 이런 거 있어야지. 내가 뭐 알아? 잘 몰라요.
엄마 멋진 거 많이 해. 남자애들 좋아하겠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나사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요렇게 이제 들어가는 거죠. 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잘 보이시죠? 어쨌든 이렇게 잘 연결됐어요. 그럼 나중에 이것을 바깥에서 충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의 젠더를 만들어 놓은 거죠. 어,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에, 요놈이 그놈인데 요놈을 잘 이걸 갖다 여기서 이렇게 잘라버리면 큰일 납니다. 이게 바로 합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생각 없이 자르면 안 돼요. 음. 어쨌든 그렇고 지금은 충전을 이렇게 좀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 연결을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 가지고 좀 그렇고 일단 이렇게 해서 좀 타고 나중에 연결을 할까? 지금 할까? 응. 시간이 되려나? 어디 한번 어떻게 연결을 해볼까? 어, 충전기가 굉장히 허접합니다. 어, 막 가벼워. 막 아이고, 씨, 이렇게 가볍냐? 와, 이렇게 가볍냐? 이게 충전기래. 여기 써 있는 게 오십육 점 육 볼트 디씨 이 암페어로 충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암페어로 밀어 넣는 거예요. 와, 이렇게 가벼웠냐? 기존의 거 어딨냐? 여, 여기에서 파는 놈은 그나마 요거, 요거는 그나마 나.
다 오십사 점 육 볼트 해가지고 이 암페어 출력 볼트입니다. 한마디로 이 배터리가 사십팔 볼트이기 때문에 높은 전압으로 집어 넣어줘야 돼요. 얘는 오십사 볼트 정도. 그러니까 이게 다 표준적인 것 같아요. 표준으로 이렇게 오십사 볼트를 밀어 넣는 것 같아요. 얘도 오십사 볼트, 오십사 점 육 볼트 이 암페어로 정확하게 적혀 있고요. 얘도 오십사 점 육 볼트 정확하게 적혀 있습니다. 근데 얘는 완전히 허접, 허접대기예요. 요런 걸로 하니까 불이 나지. 예? 어쨌든 이것도, 이것도 저가의 매 한 가지예요. 근데 얘는 이제 이렇게 충전할 수 있게끔 돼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이것을 이렇게 꽂아서, 여기서 꽂아서 할 수 있겠죠. 충전하면 되고. 요거를 제가 잘라서 쓰겠습니다. 요걸 잘라서 쓰면 돼요. 좀 멀쩡한 거 잘라버려야 돼. 요렇게 잘라버려야 됩니다. 이렇게 잘라버렸어요. 그러면 바로 요 놈을 바로 쓰는 거죠. 바로 연결될 거 아니야. 오, 바로 이렇게 연결될 거 아니야. 여기 연결되니까 선은 짧을수록 좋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짧게 할 필요는 없고, 어, 저항 안 타게 해서, 저항을 좀 덜 타게 해서 바로 작업해 버리겠습니다. 다시 또 뜯기도 귀찮아. 와, 마 이거 씨. 와, 선이 이 모양이냐? 와, 선이 이 모양이야? 어떻게 선이 이 모양이 되냐? 이거 두껍게 가야 되는데. 와. <laughs> 와, 선이 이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얇아요. 아, 이거 좀 이거 불안하긴 한데 어차피 충전 용도이기 때문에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저에겐 또 이런 게 있죠. 납땜을 해야 되는데 일반 손으로 꽈가지고 이런 선을요, 이런 걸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꼬아가지고 테이프질, 검은 테이프질 하잖아요. 그럼 저항이 많이 타서 안 돼요, 나중에. 그래서 납땜이 제일 좋은데 납땜만큼 저항이 안 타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짜잔! 갖다 찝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걸로 바로 갖다 찝어버리는 거예요. 바로, 바로 찝어버립니다. 나중에 안전상 이거 선은 이거 자를 때도 두 개가 절대 달라붙지 않게 하나를 더 자를게요. 이거 두 개가 달라붙으면 큰일 나요. 전압이 작아도 합선이 되면 큰일 나는 거죠. 어쨌든 더 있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전동은요 다 규격화된 것 같습니다. 뭐 사십팔 볼트면 사십팔 볼트, 삼십 몇 볼트면 삼십삼, 삼십육 볼트 뭐 요렇게 거기에 맞춰갖고 쓰시면 돼요. 너무 또 상식이 없으면 안 되시고 조금 공부하시면 됩니다. 불러가지고 저한테 왜 그렇게 했냐고 그러시면 안 돼. 그냥 이런 것이 있다라는 정도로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잘 몰라요. 이렇게 해서 근데 혹시 모르니까 이것이 아까 절대 떨어지면 안 되죠. 글루건 발라놔요. 글루건 놔뒀다 뭐해. 이런 데 써야지. 글루건 발라놓고요. 그 다음에 얘도 글루건 작업해불지 뭘. 여기다가 글루건 발라버리면 될 거 아니야. 글루건 발라버리면 될 거 아니야. 발라버렸어요. 그 다음에 쑤셔 놓고 글루건 좀 쑤셔 놓을까? 뭐 이런 거 쑤셔 넣어. 이렇게 쑤셔 넣어. 응? 막 쑤셔 넣어요. 두께 맞춰갖고 쑤셔 넣으면 되지. 안 흔들리게. 저렇게 대충 쑤셔 넣습니다. 뭐 휴지도 하나 들었네. 휴지 여기서 끊어지기 전에 여기서 먼저 끊어지겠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려울 게 크게 없어요. 언제 돌리고 있을 겁니까?
오케이. 어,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이제 가나 볼게요. 음. 이제 가나 보겠습니다. 우씨. 우씨. 오, 잘 간다. 오, 상당히 잘 가네요. 그러니까 상당히 잘 듭니다. 또 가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오, 빨라요. 굉장히 빠릅니다. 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퀵보드, 어, 고장 날 것이 배터리밖에 없어요. 어, 배터리가 다 규격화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에, 전기적인 조그만 상식만 있으면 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거예요. 리튬이온 배터리라 뻥 폭발돼요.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요것은 예, 그래서 요 밧데리, 예? 어, 요것에 대해서 잠깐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런 계통이 전부 다 알씨카에 들어가는 그런 배터리예요. 종류가 그렇다 이거지. 이 리튬 폴리머 같아요. 한마디 이런 배터리들은요, 그 핵폭탄급에 가깝습니다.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가 쇼트가 붙었다. 그럼 뉴스에 많이 보시죠.
바로 화재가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뻥 터져요. 또 연별하고. 자동차 배터리, 그 납산 배터리는 물론 그것도 상당히 위험한데 이렇게 뭔가 문제가 발생을 하면 그것은 배가 부른다든지 막 이게 폭발하진 않는다 그래요. 제가 알기로. 그러니까 굉장히 그 황산하고 납산 배터리, 자동차에 들어가는 그런 배터리는 이거보다 훨씬 안전성 부분에서 탁월하지만 에너지 효율 부분에서는 빵점이죠. 얘는 거의 그 소진될 때까지 배터리가, 얘도 완전 소진되면 안 돼요. 한, 한 삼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정도 남겨놓고 다시 충전 들어가야 됩니다. 뭐 완전 방전은 어쨌든 문제가 생겨요. 문제가 생겨요. 나중에 효율이 많이 떨어져요. 어쨌든 어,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중국에서 어쨌든 배터리 원자재는 뭐든지 다 중국에서 다 들어오는 거 해외에서 다 들어오잖아요. 그럼 우리나라에선 이걸 기본적으로 똑같은 용량인데 똑같은 용량인데 우리나라에선 기본 삼십오에서 한 사십 선, 많게는 팔십만 원, 백만 원 그런다는 얘기예요. 그 왜 그런가 하니 원자재 배터리는 뭐 오리지널이든 뭐든 우리나라에서는 어차피 못 마-, 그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해외에서 들이지만 이걸 갖다 가공한다는 것이 뭘 가공하냐? 그 비엠에스 시스템. 쉽게 얘기해서 이건 아닌데 그냥 예로, 예로 그냥 들려줘. 여기에다가 이런 기판을 갖다가 배터리를 이렇게 전압을 지그재그로 이렇게 딱 이렇게 하나 세트로 만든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이런 기판, 이걸 비엠에스 시스템이라고 해요. 배터리를 관리한다. 요걸 우리나라 기판을 개발한 것을 이중, 삼중, 예를 들어 과충전 안 되게, 에? 이런 것을 여기다 이렇게 딱 장착을 해놔요. 그래갖고 이게, 이게 케이스를 이렇게 딱 안 보이게 이렇게 하는 거지. 이거 개발비랑 이게 들어갔다고 해서 월등히 비쌉니다. 어쨌든 안전성 면에서는 어, 중국산하고 당연히 우리 국산이 훨씬 안전하겠죠. 근데 아무리 저는 이것을 국산에서 이렇게 안전하게 만들었다 한들 이것은 뭐 고장 안 난, 뭐 국산에서 만난 거는, 만든 거는 그 고장이 안 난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무엇을 쓰냐?
이런 걸 충전할 때는 충전이 얼마나 됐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전압 게이지를 나중에 체크를 해서 전압이 오십사 볼트다. 그렇게 이제 충전기를 뗀 상태에서 오십사 볼트 이상이다. 오십사 점 몇 볼트인가 만충이라 그래요. 그럼 그걸 보고 이제 체크를 할 건데, 저도 나중에 이걸 계속 또 체크할 수 없잖아요. 얼마나 동, 뭐 배터리가 들어갔는지. 그래서 여기에다 볼트 게이지를 달라 그럽니다. 전압이 오 많이 남았구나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이런 걸 좀 달라 그래요. 장착을 하려 그러고, 중요한 거는 이런 타이머 충전을 할 때, 아, 이건 세 시간짜리고 뭐 한 시간짜리고 세 시간짜리도 있고 뭐 스물네 시간짜리도 있는데, 이걸 이렇게 쫙 돌려놓으면 세 시간 있다 툭 꺼질 거 아니에요. 충전을 할 때 이걸 돌려갖고 여기다 코드 꽂아갖고 이걸 돌려, 돌려놓으면 세 시간 있다 이게 이렇게 되면서 탁 꺼, 꺼지는데, 꺼진다는 얘기지. 내가 충전해놓고 아 이따 뽑아야지 라고 안 해도 애가 자동으로 세 시간 있다 다 꺼지기 때문에 굉장히 아날로그적이면서도 단순하면서도 안전하죠. 비엠에스가 아무리 좋은 게 꽂혔다 한들 여기서 벌써 차단해주면 좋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기계적으로 뭔가 이렇게 안전하게 쓰시면 화재가 날 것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